Ayo. Ayo. Ayo, 아파요. 오케이, 개패 이 새끼. 뭐해? 왜 나한테 지랄해? 아이 씨벌, 원콤 못 냈다. 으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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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쳐. 형이야, 어디세요? 여기세요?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! 야, 이 개자식아, 나한테 왜 조랄이냐고! 어우, 존나 아프네 그냥. 형 있잖아. 절로가. 난 한 놈만 패, 이 개자식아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 일로와 임마. 니네 딜라인 다 녹았다 임마. 어딜 어딜 어딜. 형이야, 형 칼리스타라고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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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G. 캐리버당.